가시춘이에요. 살아있는 시춘이에요. 아니 얘가 살아있다니까요? 막 살아 움직인다니까요? 호흡과 파열을 키워드로 기믹으로 능동적인 퇴각과 복귀를 사용하는 인격입니다. 대충 보면 엄청 복잡해요. 전용 키워드만 세 개나 있고 듀얼 키워드 인격에 품은식 비문학 공격으로 퇴각은 도당체 어떻게 써먹는지도 모르게 어지러워요. 근데 생각보단 어렵지 않습니다. 우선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아주 좋은 인격입니다. 파열 등으로 호흡 수급을 막 해서 지 혼자 내뷰를 한 세 개 쓰는 수준이거든요. 강력한 사코인 이 스킬로 적을 후드려 패다가 C가 삼 이상 쌓였을 때 삼 스킬을 사용해 적의 뚝배기에 부채를 쳐 박아주면 애들이 터져요. 삼 스는 피증 조건이 흑수들의 그 긴 거 느낌이랑 비슷합니다. 어, 뭐 한마디로 승률 딸깍해도 된다는 소리죠. 그럼 이제 퇴각 기믹은 뭐냐? 저 C라는 기믹을 퇴각에도 써요. 일단 C가 삼 이상일 때 수비를 누르면 퇴각합니다. 그리고 퇴각하면서 C 수치에 따라서 버프를 뿌리고 가요. 근데 얘는 지 맘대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아군 중 체력이 오십 퍼센트 아래인 놈이 수비 스킬을 누르면 그 다음 턴에 흩트고 자시고 해제하고 그 친구를 다시 보냅니다. 그리고 돌아와요. 그 다음 턴에 뭘 하든 상관없이 모든 스킬 발동 전에 추가 공격으로 강화 일스를 발동합니다. 이 강화 일스는 대에 따라 가중치가 증가해요. 피브이만 보면 필살기처럼 보이는데 사실 아니고 그냥 광역 준 딜링기 플러스 파열 뿌리개입니다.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. 얘를 다시 부르려면 일부러 쳐맞아야 한다는 소리잖아요. 그래서 생각해본 게 시협회 히스 동키의 기용입니다. 시협회는 결의를 풀강하면 항상 체력이 사십구 퍼센트 아래로 고정돼요. 거기다 기본적으로 결의 풀강기 중 준 삼성급의 사기적인 스펙을 자랑하기에 합도 거의 지지 않고 호흡 인격들이다 보니 호흡 기프트도 잘 먹어서 시춘의 복귀 강화 일스 고점을 보기 위한 시간을 훌륭하게 틀어 막아줍니다. 그리고 어차피 시춘이는 흐트러지든 어쩌든 수비만 누르면 자리를 바꿔주기에 원한다면 후퇴 복귀로 바로 불러서 호흡 수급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거던 한정이지만요. 그리고 애초에 퇴각 기믹 안 써도 그냥 셉니다. 단일 딜러로 쓰기에는 묘파오랑 비비기 힘들긴 하지만 일단 장점이 많은 인격이니까요. 마지막 전용 키워드인 원은 그냥 죽고 나서 뿌리는 버프입니다. 솔직히 현재는 이 퇴각 기믹에 완전히 대응할 만한 인격이 없어서 아직 고점이 나오지 않은 인격이라고 생각해요. 그럼에도 충분히 강력한 인격이기에 추천하고 싶습니다.